예수님의 평안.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 말씀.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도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아멘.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시기 전 마지막 유언과 같은 말씀으로 제자들에게 평안을 주시겠다고 하셨습니다. 그 상황은 제자들이 따르던 스승이 곧 죽게 될 것이라는 절망 가운데 하신 말씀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은 슬픔이었지만 다시 부활하셨기에 더욱 큰 기쁨이 되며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서 계속해서 누리게 될 기쁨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일시적이고 환경에 따라 변하는 세상 것과 다릅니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있다든지 아니면 나를 도와줄 실체가 보인다든지 주로 물질적이거나 가시적인 것에 의해 안정을 갖게 하는 것이 세상이 주는 평안입니다. 그러나 이런 것들은 일시적이며 영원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어려운 환경으로 상황이 바뀌면 더욱더 심한 혼란과 좌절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환경의 영향을 받지 않고 미래의 소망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며 나의 모든 짐을 대신 지셨다는 믿음 속에 거할 때 우리의 미래는 두렵지 않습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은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한치 앞도 볼 수 없는 미래를 향해 두려워할 때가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러나 힘 주시며 위로하시는 예수님을 믿습니다. 제 삶의 모든 것을 주님 앞에 내려놓는 믿음을 갖게 하옵소서. 제 마음속에 약속하신 평안을 주시고 흔들리지 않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